둥근 해가 떴습니다. 자리에.
안녕하세요, 우디입니다.
아니, 이게 어떻게 된 거야, 이 새벽에?
<laughs> 지난번에 해리가 아침 일찍 성인의 집에 가가지고 아침밥을 해준 적이 있었는데 오늘은 제가 해리네 집에 가서 아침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웃소에서 마니또 영상을 찍었었는데 제가 해리 마니또인데 많이 못 챙겨줬어요. 뭐 이래저래. <laughs> 그래서 그 에이에스 개념으로 오늘 제가 아주 새해 아침 일찍부터 입맛이 싹 돋고 기운이 펄펄 날 수 있는 아침밥을 준비해주러 왔습니다.
와.
<laughs> 벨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님이 일어나지 않으시나 본데요?
더 열고 들어가자.
<laughs> 여보세요?
여보세요?
<laughs> 문 앞이에요. 그거 모습을 드러냅니다. 오,
어우.
오, 깜짝아.
해리, Good morning, Happy New Year.
아, 뭔니? Happy New Year.
아, 해리 씨 실례합니다. 어, 자, 좋은 아침입니다.
아,
좋은 아침.
해리 완전 잘. 다 제가 아침밥을 해줄 재료들을 다 가져왔으니까 편하게 들어가서 쉬세요.
아, 아침밥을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.
<laughs> 다 들고 왔어, 다 들고 왔어.
해리 어제 아침 먹었어?
나 어제 아침 안 먹었지.
어, 안 먹었어?
어, 그러면 이, 이게 이십오 년 첫 아침밥?
오.
어, 그러면 떡국?
<laughs> 아니 뭐 벌써 거기까지 가. 네, 떡국 하려다가 더 특별하고 잊지 못할 아침밥을 준비해왔습니다.
응. 어. 아, 진짜?
네. <laughs> 눈을 눈을 못 <laughs> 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
눈을 못 뜨겠어. 아.
자, 다시 들어가.
들어가?
자, 자, 자.
아, 자, 그래 들어가고요.
들어가? 너 자?
자, 자.
또 자, 또 자.
자, 네, 주무세요.
네.
자. 오.
자, 그러면 한번 준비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갈비.
우와.
제가 어제 하루 전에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놓은 양갈비입니다.
우와.
이걸로 이제 어, 한국식 갈비찜, 갈비찜을 할 예정이고요.
미쳤다.
그래서 이제 갈비찜이 또 밥도둑이기 때문에 쌀을 가져왔는데 냄비밥을 해야 됩니다.
와.
그리고 같이 곁들일 배추 겉절이.
와, 근데 이거 오래 걸리겠는데? 뭔가, 이게 한식 특징이 이제 좀 오래 걸리잖아, 원래.
사실 우리가 평소에 먹던 이 한식들이 아침에 돼 있었던 이유는 부모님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
그치. 막, 그 전날부터 막 해놓고.
네, 다 재워놓고 했기 때문에 이 부모님의 마음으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
아씨, 당근 껍질 깎아야 되나?
와. 껍질? 방금 껍질이 있어?
원래 이런 거 있으면 이제 해리한테 당근 껍질 깎아야 되냐고 물어보는데. 해리님 기름 양 좀 봐주세요. 당, 요리할 때 당근 껍질 깎아서 써야 되나?
꼭 깎을 필요는 없어요. 당근 깨끗이 씻기만 하면 먹어도 전혀 문제 없어요.
아, 그래?
음.
다만 껍질이 두껍거나 농약이 걱정된다면 깎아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죠.
아, 결국 나한테 선택을 넘기는군.
취향이나 요리 종류.
오, 됐다. 됐나? 오, 그러게?
그 진짜 별은 이렇게 생겼거든요? 다이아몬드 당근.
<laughs>
대파, 대파.
오.
자, 숭덩숭덩.
일단 기본적으로 요리를 좀 잘하네.
아, 꽈리고추 꼬다리 안 잘라도 되는 것 같은데?
거침이 없네.
깔끔하고 해서 싹 잘라버리고.
우와.
이렇게. 마늘을 잘 다져야 되는데 해리가 알려준 방법대로 자를까? 원래 해리가 알려준 방법은 이렇게 칼날이 뒤로 가게 마늘을 눌러가지고. 오, 네.
칼날 이쪽으로. 손에 안 닿게.
음, 오, 그 팁이다. 어, 이거 괜찮네. 어, 역시, 역시 해리 꿀팁.
좋은데?
괜찮네. 이걸로 해야겠다, 그럼.
어, 뭐야.
네.
벌써 여덟 시가 다 돼가는데? <laughs>
뭐야? 아니, 이거 아홉 시에 먹게 생겼네, 이거.
아니, 그냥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어, 가면. 어.
족발을. <laughs> 족발 쿠폰. 자, 이제 이십오 년 새해가 되면서 저희 해리와 저 이사삼사로 시작했던 우리 듀오는 이제 삼공사공, 옛날 나이로 삼공사공이 됐습니다.
근데 아직도 삼, 사까지 가려면 멀었어.
아, 내가 <laughs> 내가 해리의 마음을 헤아리기에는 아직, 아직 그 연륜이 부족하다.
하지만 우디가 삼, 사가 되면 해린 사, 사가 된다는 사실.
여전히 부족하네요, 저는.
이렇게 정성스럽게, 와.
쌀을, 쌀을 계속 씻는다.
마니또 할 때는 왜 이렇게. 오. 근데 벌써 뭔가 좋아 보여.
양고기.
그럼 어제 뭐 물에 담가 놓은 거야, 그러면?
네, 물에 어제 아침에 담가놔서 이십사 시간 담가놨다고 볼 수 있죠.
와.
숟가락, 숟가락.
대박. 오, 밥도 끓고 있다.
어, 해리 일어났다.
어, 냄, 어, 냄새 좋네?
뭐야? 먹을 것 같아?
갈비찜인가? 양갈비야?
맞아.
양갈비찜인가?
양갈비찜.
어, 뭐야, 그게? <laughs> 와, 처음 들어봐. 오, 새로운 요리인데.
오늘.
뭐, 뭐, 뭘 도와주지? 도와줄 게 있나? 도, 도와줄 거 없어?
어, 이거, 예, 괜찮아, 괜찮아.
해리 뭐 집 소개라도 좀 해주세요, 그러면.
아, 집, 집 너무 조금, 조금만 해서. 일단 여기는 제 부엌 공간입니다. 여기가, 여기는 제 씻는 것과 제 뒤처리를 하는.
오. 평소에 아침 드시나요?
아니, 안 먹어요.
아, 안 먹는다. <laughs>
그 우디 스타일의 그 갈비찜인가? 내가, 내가 우디 갈비찜 좋아하는데.
어, 제 갈비찜?
어.
내가 갈비찜 언제 했지?
그 예, 예전에 에이원 소스.
아, 아니, 아니, 그거 아니에요.
왜?
소스 아니야?
어.
어, 실망하는 눈빛.
이거, 이거 좀 드시면서 하세요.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.
와, 바나나다.
저, 저, 저는 씻고, 씻고 나와도 됩니까?
네.
네, 쉬세요, 쉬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저, 아, 저도 출근해야 돼서 <laughs> 씻고 갈게요.
계속 이렇게 나올 순 없잖아. 양갈비와 밥이 되는 동안 해리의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와, 아니, 뭐 커피 부자인데? <gasps> 뭐야? 아니, 이 사람 괜찮은 거 맞아? 커피 너무 많은데? 여기 뭐 이런 게 있고요. 오, 오.
그죠?
아, 제가 그 집 소개 좀 해드리고 있어요. 아니, 커피가 왜 이렇게 많죠?
아, 커피? 제가 좀 다양한 맛을 추구하는 걸 좋아해서. 아, 아 커피 한 잔 타드릴까요?
아, 아니요. 이따 먹을게요.
아, 커피 한 잔 타드릴게요. 네, 아이, 아이스 아메리카노? 됐어요.
그럼 따뜻한 걸로.
따뜻한 걸로, 오케이, 따뜻한 걸로.
네. 왜 안 줘요?
아, 잠깐만요. 저, 저 시간 같잖아요.
뭐 더 준다 해놓고 달라니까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.
아니, 아니, 뭐, 뭘 또 찍으셨나 궁금해서. 다 숨겨놓은 거거든요?
해리 집에 또 숨겨진 공간 하나 더 있는데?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아, 맞아. 드레스룸.
아, 맞네. 자, 여기 그 총합 약 육억 정도 된다는 명품 드레스룸.
어, 엄청 깨끗하다, 여기도. <laughs> 여기 다 나와도 돼, 그냥.
와, 또 되게 많은, 많은 걸 쓰는 것 같습니다.
뭐, 해리 아침 씻고 나와서의 이제 루틴이 뭐죠?
그래서 이제 바로 여기서 이제 좀 나가주세요. <laughs> 아, 좀, 좀, 좀 찍어버리고.
아니, 커피 주신다면서요? 자, 일단 얼굴에 토너.
한번 싹 소독해주는 거죠, 얼굴. 그리고 로션.
우와.
이제 안티 에이지 이런 제품을 써줘야 됩니다.
끝인가요?
네, 이제 끝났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이게 뭐죠? 배추.
배추.
배추를 어떻게 세죠?
한 포기, 두 포기.
앞으로 성공이라 부르겠습니다. <laughs> 배추, 오늘도 포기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
아, 좋, 좋네요. 근데 포기의 반대는 성공은 아니잖아요.
그러네요. 시도네요. 그럼 배추 반 시도.
우와.
프리티 우먼 같죠?
삼자 대결 같은데요?
<laughs>
오, 김치가 됐어.
해리의 이천이십오 년 첫 아침밥 씻고 나갑니다.
와, 오!
<laughs>
<laughs> 아, 밥도 그냥 일반 쌀밥이 아니네?
아 맞아, 콩 뭐 다 들어갔어요.
어, 오. 고생했네, 아침부터. 어젯밤에 그러면 핏물 빼놓고 장 보고 <laughs> 새해 꽤 고생했겠는데?
<laughs> 일월 일일에 해리를 생각하면서 맛있게 먹길 바라는 마음으로.
<laughs> 아, 어우, 좋아. 그러니까 마니또 때 열심히 하지 그랬어. <laughs>
<laughs> 그게
아, 저 고생 많았어. 맛있겠다.
먹어보세요, 먹어보세요.
아.
와우, 오, 오, 와우,
아, 역시 해리, 와, 야,
음.
와우.
아, 너무 맛있는데?
아침부터 기름진 게 제대로 들어가겠는데?
음. 와.
밥 먹어봐, 밥.
음.
밥이 진짜 맛있게 잘 됐어.
밥이 냄비로 한 건데, 와우.
음.
밥이 진짜 맛있다, 근데.
오, 바로 고급 스킬 보여주는.
음. 음.
<laughs> 밥이 맛있죠?
아, 꼬들꼬들하게 진짜 잘했다. 음.
그러니까 밥이 잘 됐어.
나 진짜 잘했는데. 와. 진짜 맛있어.
바로 국물에, 국물에 바로 찍어 먹어.
음.
어, 겉절이.
음. 진짜 샐러드 같아.
근데 뭐 유자, 유자 겉절이 샐러드.
음,
비밀 재료인 바로 이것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
유자?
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맞아, 유자. 이걸 살짝 넣어가지고 유즈 코쇼인데 유자 겉절이를 만드는 거예요.
어. 어, 그래. 짠맛보다는 그 매운맛이랑 유자향, 그다음 뭐 단맛이 많이 올라와서 이제 샐러드 같은데 맛있어.
그러게.
음. 아, 감사합니다.
아, 해리의 이렇게, 이렇게 해리의 새해 첫 아침밥 차리기 성공!
아, 고생했어, 진짜. 수고! <laughs> 음.
지난번에 성이 아침에 그때 무려 막 네 시에 일어났잖아요. 그때 일어나서 밥을 해줬으니까 또 해리도 또 밥을 먹고 또
음. 음. 음.
그치.
그럼 또 언제 또 기회가 되면 또 제 순서도 오지 않겠습니까?
음.
그치, 그치. 아침밥 해주는 이 바이브가 좋으니까.
맞아. 거기도 디투도 한번 디투도 먹어봐요.
아, 근데 좋긴 좋은데 되게 졸린데?
이거 너는 먹어.
<laughs> 졸려? 되게 졸려.
먹어봐.
시원한.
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다.
응?
오.
음.
<laughs>
와, 바르려고 했는데 바로 떨어졌어. 엄청 부드러워가지고.
약간 장조림 같은 느낌이 나고.
맛있어.
음.
음.
훨씬 부드러워, 양조림보다 훨씬 부드럽고.
음.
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음.
마니또 하고 나서 사람들이 댓글에 해리 좀 많이 챙겨주라고.
음. 음.
그래, 이제 어땠나요, 해리의 마음은?
뭐 솔직히 조금 어, 왜 나, 내 마니또를 언제 날 챙겨줄까라는 생각을 했지. 어, 약간 그런 마음 있잖아. 퇴근하면서 어, 우리 집 앞에 또 뭔가 있지 않을까?
어.
아니면 집을 나오면서 뭐가 있지 않을까? <laughs> 네, 이런 마음을 좀 갖게 되니까.
음.
음. 근데 뭐 그거, 그것, 그것 때문에 막 힘들거나 슬프거나 <laughs> 그러진 않았는데, 음, 막 옆에서는 뭐 받아서 아 이러고 있는데 이거 볼 때 그런 <laughs> 그런 마음들.
어. 어.
근데 또 다른 방식으로도 챙겨주기도 하니까 뭐 그게 뭐 나쁘다거나 뭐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았고 재밌는 부분을 생각했어.
음. 음.
그래서 내가 챙겨주는 게 더 돋보인 <laughs> 수도 있으니까 더 좋지 않을까.
아. <laughs> 아.
음.
우리가 또 마니또 시작할 때부터 환여반 한창 바쁠, 편집 바쁠 때여가지고 우리가 계속 막 입에서 마니또란 말만 하면서 계속 환여반 편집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마니또가 우리한테 많이 부담이구나.
음. 그죠. 아, 그래도 아쉬워. 그래도 돌아보면은 그, 그 당시에는 그랬는데 지금 돌아보면은 아, 근데 그래도 뭘 더 해줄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그걸 기회 삼아 이렇게 어제 그 레시피 생각하고 고기 재우고 하는데 기분 좋더라고요.
어. 음. 그래, 진짜 맛있어. 음.
해리가 좋아해줄 생각을 하니.
어, 배불러.
와, 근데 배추 진짜 조금 했는데도 많다.
음.
배추 이 한 시도를 잘라서 하기 잘했네.
아, 반시도.
아, <laughs> 반 시도.
반시도라 그래? 배, 배추를? 자른 거야?
반포기, 포기 말고 이제 시도라고 하기로 했어요.
음. 아, 왜, 왜? 아, 아, 이제 포기, 포기하지 않고.
네, 시도하자. 아우, 좀 나에게 하는 말이기도 하네.
그러니까
어.
<laughs>
아, 이거 너, 너희 하는 말 아니었어?
아, 그만 그걸로 하자, 그걸로 하자. <laughs>
해리를 행복감을 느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그거 아예 그 정답을 제시해줘봐.
많이 받아보지 못해갖고 모르겠네. 아, 농담이고. 아니, 근데 사소한 거라도 좋긴 좋던데? 피자는 너무 잘 쓰고 있고. 그리고 아침밥 그 샌드위치랑 커피 챙겨줘서 그거 먹으니까 또 아침 든든하고.
음, 제가 먹어도 가죠.
응.
간식.
<laughs>
이거 제가 껍질을 다 까서 이 상태에서 이제 후라이팬에 볶은 거거든요.
응. 어.
근데 그렇게 해서 먹으면은 땅콩이 훨씬 맛있어.
아. 아, 진짜.
먹어봐요, 먹어봐.
이런 거 해주면 되겠네.
그러니까 이런 거.
아, 이런 거. 아까 그때는,
아니, 너 볶아 먹을 때 그럼 조금 해가지고 주면 되는 거였네.
아, 그때는, 그때 볶은 게 아니야. 어제 볶았어, 어제.
아니, 그때도 뭔가를 볶아서 먹었을 거 아니야.
<laughs> 안 먹었어, 그때는. 그죠?
아니, 막 우디 픽업해서 오는데 차로 한 십오 분 걸리더라고.
음.
음.
멀지도 않아.
근데 이걸 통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어제 그 웃소 시청자들이 음. 그렇게 영상을 보고 컨텐츠에 대한 아쉬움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
음,
음.
거에도 뭔가 많이 좋은 부분이 많이 상기되기도
그치.
음.
하고 아주 좋은.
아, 나는 그게 신기하더라고. 그 사람들이 다 알아. 그 막 마니또 할 때 뭐 누구는 어떻게 바빴고 뭐, 누- 뭐 이런 게 있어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이 우리에 대해서 진짜 잘한다.
음. 음, 뭐 잘 알지.
내가 역시 진실되게 해야 되고 우리가 마니또가 한다고 우리가 결정해서 했으면은 잘 찍는 방향으로 잘 생각을 했어야 되는 게 와, 맞네. 이거 다 알고 있는 거 보니까.
그러니까 그런 걸 느꼈을 때 조용히 떠나는 게 아니라 그냥 남겨준다는 게
음. 아, 그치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좋은 부분이라는 것 같아요. 사실 조용히 떠나는 게 제일 무서운 건데.
음, 애정이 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.
그러니까 나는
음.
아, 그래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같이 밥 먹을 수 있어서 좋네요.
음. 음.
이천이십오 년의 웃소 또 즐겁게 시청해주시길 바라면서 그럼 해리가 마무리 인사해주세요.
야. 일사 년 푸른뱀의 해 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고요. 어, 저는 새해를 좋아, 좋아하거든요.
음,
이십오 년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원하는 일, 하고 싶은 일 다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고생했어.
<laughs> 해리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고생했어. 아, 잘 먹었다 봐.
그래도 마흔 축하드립니다.
아, 꺼져. <laughs> 야, 너 고생했다 아침부터. 아, 진짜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안녕.
안녕.
안녕.